여러분, 어제까지 2만 원이었던 치킨 한 마리가 오늘 아침에 눈을 뜨니 갑자기 200만 원이 되어 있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 것 같으세요? 단순히 물가가 조금 올랐네 수준이 아니라 내 통장에 들어있던 평생의 적금 3억 원이 단 하룻밤 사이에 껌 한 통도 못 사는 종이 조각으로 변해버리는 그런 지옥 같은 현실 말이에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시죠? 그런데 이게 지금 지구 반대편 이란에서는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2026년 1월 현재 이란의 공식 화폐인 리알화의 가치는 불과 10년 만에 무려 44배나 폭락하면서 국가라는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마비되어 버렸거든요. 한때 중동의 맹주로 불리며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을 쥐락펴락했던 그 강성했던 나라가 어쩌다가 이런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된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2026년 지금 이란이라는 거대한 함선이 왜 침몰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우리 한국 경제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에 어떤 엄청난 폭풍우를 몰고 올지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수년간 중동 정세와 글로벌 경제의 흐름을 면밀히 추적해온 전문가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뉴스에서 흘러나오는 단편적인 소식이 아니에요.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 이후 전 세계에 동결된 이란의 자산 무려 160조 원의 흐름을 추적하고 테헤란 현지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은 아주 특별한 분석입니다. 오늘 이 내용 하나만 끝까지 들어보셔도 지금 중동에서 벌어지는 대격변의 본질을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제가 약속드릴게요. 마지막에는 이 위기 속에서 우리 기업들인 삼성이나 현대가 어떤 기회를 노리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자로서 여러분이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핵심 전략까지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26년의 가장 뜨거운 화두인 이란 체제의 종말 시나리오를 시작해볼까요? 집중하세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리알화의 죽음과 시장의 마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여러분, 금리가 오른다는 건 돈을 빌리는 비용이 비싸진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이란의 상황은 그런 상식적인 차원을 완전히 넘어섰습니다. 이란의 공식 화폐인 리알화는 이제 시장에서 아무도 믿지 않는 종이 쓰레기가 되어버렸거든요. 실제로 지금 테헤란의 중심가인 그랜드 바자르에 가보면 정말 기막힌 풍경이 펼쳐집니다. 상인들이 우리 돈 5만 원권 지폐는 쳐다보지도 않아요. 대신 달러나 금, 아니면 심지어 유로화로 결제하지 않으면 물건을 팔지 않겠다고 버티고 있죠. 2024년 말부터 본격화된 화폐 가치 폭락은 2026년인 지금 공식 환율과 암시장 환율의 차이를 수십 배로 벌려놓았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2020년 당시에 1달러에 약 4만 리알 정도였던 환율이 지금 암시장에서는 100만 리알을 훌쩍 넘겼습니다. 불과 6년 만에 화폐 가치가 25분의 1 토막이 난 거예요. 이건 마치 우리가 레고 블록으로 성을 쌓았는데 누군가 밑바닥 블록 하나를 쑥 빼버린 것과 같습니다. 성 전체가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죠. 여러분이 25년 동안 피땀 흘려 모은 돈이 단 6년 만에 1년치 연봉 수준으로 줄어들었다고 생각하면 그 분노가 짐작이 가시나요? 이렇게 화폐 가치가 무너지면 경제 시스템 자체가 멈춰버립니다. 기업들은 원자재를 수입할 달러가 없어서 공장을 돌리지 못하고, 상인들은 물건을 팔아도 다음 날이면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아예 가게 문을 닫아버리는 거죠. 실제로 2025년 한 해 동안 이란 내 중소기업의 48.3%가 도산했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황이 아니라 국가의 심장이 멈춘 상태라고 봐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 경제 붕괴가 이란 사회의 가장 핵심적인 지지층인 바자르 상인들을 건드렸다 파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자르 상인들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1979년 이슬람 혁명 당시 지금의 신정체제를 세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세력이에요. 돈줄을 쥐고 있는 이들이 정권의 가장 강력한 우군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충성스러웠던 상인들이 이제는 정부를 향해 분노의 총구를 돌리고 있어요. 왜일까요? 명분보다 생존이 급해졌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자산이 눈앞에서 증발하는 걸 보면서 이들은 이슬람 율법보다 당장의 빵 문제가 더 중요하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은 거죠. 2025년 10월 14일에 테헤란 바자르에서 발생한 대규모 동맹 파업은 이란 정부에게는 그야말로 사형 선고와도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실제로 한 중동 전문가의 말을 빌리면 지금의 이란은 마치 엔진이 완전히 꺼진 비행기가 관성에 의해 간신히 날아가는 것과 같다고 해요. 겉으로는 국가 시스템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미 연료가 바닥나서 추락 직전이라는 거죠. 2025년 3월에 있었던 이란의 최대 명절인 노루즈 기간에도 사람들은 축제를 즐기기는커녕 식료품을 구하기 위해 새벽 4시부터 줄을 서야 했습니다. 당시 테헤란에 사는 40대 가장 아흐메드 씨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울분을 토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고기를 먹여본 지가 벌써 6개월이 넘었습니다. 정부는 맨날 서방의 제재 때문이라고 남탓만 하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이건 무능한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권력만 챙기느라 우리를 버린 결과라는 것을요. 이게 바로 2026년 현재 이란 민심의 진짜 민낯입니다. 그렇다면 이란 정부는 이 상황을 해결할 능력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상황은 점점 더 파국으로 치달을 뿐입니다. 특히 2025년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집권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고 있거든요. 소위 말하는 스냅백 조항이 발동되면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이란의 자산 약 160조 원이 완전히 동결되었습니다. 여러분, 160조 원이면 이란 1년 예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상상도 못할 큰 금액이에요. 이 돈이 묶이면서 이란 정부는 공무원 월급조차 제대로 줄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정부는 더 많은 화폐를 찍어내고 그건 다시 물가를 폭등시키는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무한 반복되는 거죠. 실제로 2025년 11월 기준 이란의 연간 물가 상승률은 무려 120%를 돌파했습니다. 여기서 잠시 궁금한 점이 생기실 거예요. 이란은 석유 매장량 세계 4위의 자원 부국인데 왜 이렇게 거지처럼 가난할까요? 바로 이 지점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입니다. 기름은 넘쳐나는데 정작 팔 곳이 없거든요. 미국의 강력한 secondary 보이콧 때문에 중국조차 이란산 석유를 수입하는 걸 극도로 조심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몰래 파는 것도 이제 한계에 다다랐죠. 결국 지하에는 수백조 원의 금덩어리를 묻어두고도 당장 빵 한 조각 살 달러가 없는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역설적인 상황에 처한 겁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이란의 원유 수출량은 전년 대비 65%나 급감했습니다. 국가 수입의 80%를 담당하던 원유 수출이 막히니 나라가 버틸 재간이 없는 거죠. 자, 이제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경제가 무너지면 사람들은 보통 먹고 사는 문제만 고민할 것 같지만 이란에서는 지금 그 이상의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체제에 대한 근본적인 의구심과 저항이죠.
혹시 여러분은 전 세계를 위협하는 군사 강국 이란과 당장 먹을 게 없어서 굶주리는 국민들 중 어느 쪽이 진짜 이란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놀랍게도 이 두 가지 극단적인 모습이 현재 동시에 실재하고 있습니다. 이란은 지금 세계 최고 수준의 드론과 미사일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이란제 드론이 얼마나 큰 위력을 발휘했는지 이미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모순과 비극이 발생합니다. 국가는 첨단 무기를 만들어 수출까지 하며 위세를 떨치는데 정작 국민들은 달걀 한 판을 사기 위해 하루 일당 전체를 다 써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2025년 이란의 군사비 지출은 경제 위기 속에서도 전년 대비 오히려 12% 늘어났습니다. 정권 유지를 위해서는 혁명수비대라는 강력한 무력이 무엇보다 중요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말이죠, 여러분, 배고픔 앞에는 장사 없다는 말이 정말 딱 맞습니다. 군인들도 결국 누군가의 아들이고 한 가정의 가장이잖아요. 정권을 지키는 칼날인 혁명수비대 하급 대원들 사이에서도 이제 숨길 수 없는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2025년 12월 말에 이란 내부에서 유출된 기밀 정보에 따르면 하급 군인들의 탈영률이 예년보다 3.5배 이상 급증했다고 해요. 정부가 주는 월급으로는 가족들 입에 풀칠도 못하니까 밤에는 몰래 배달 일을 하거나 노점을 운영하는 군인들이 급격히 늘어난 거죠. 국가의 안보를 책임져야 할 군대가 경제적 이유로 근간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것, 이건 체제 붕괴가 시작되었다는 아주 강력한 전조 증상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거대한 세력은 바로 Z세대로 불리는 이란의 청년들입니다. 이들은 1979년 이슬람 혁명을 교과서로만 배운 세대예요. 태어날 때부터 이슬람 율법이 삶의 유일한 기준인 시대였지만 동시에 인터넷과 SNS를 통해 서구 사회의 자유로운 공기를 실시간으로 마시며 자랐죠. 2022년 히잡 의문사 사건으로 시작된 시위가 2026년인 지금까지도 형태를 바꿔가며 끈질기게 지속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청년들에게 히잡은 단순한 종교적 의상이 아니라 자신들의 꿈과 미래를 억압하는 낡은 체제의 족쇄이자 상징이 되어버렸거든요. 테헤란의 거리에서는 이제 히잡을 쓰지 않은 여성들을 보는 게 더 이상 낯설지 않은 풍경이 되었습니다. 도덕 경찰이 단속하려 해도 워낙 많은 시민이 함께 저항하니 정부조차 예전처럼 무식하게 강경 진압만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재미있는 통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2025년 이란의 20대 대학생 1,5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심층 설문조사에서 종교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답한 비율이 18.4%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슬람 신정 국가에서 국민의 80% 이상이 종교보다 다른 가치를 우선시한다는 건 체제의 정신적 근간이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이 청년들은 이제 더 이상 정부의 뻔한 선전선동에 속지 않습니다. 국가가 이스라엘이나 미국을 적대시하며 전쟁 위기를 고조시킬 때마다 청년들은 인스타그램이나 텔레그램에 이렇게 글을 올려요. 우리의 진짜 적은 바다 건너 미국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굶주리게 하고 입을 막는 바로 우리 내부에 있다고요. 이런 문화적 가치관의 단절은 이란 정권이 그 어떤 경제 제재보다도 두려워하는 지점입니다.
총칼로 사람의 몸은 죽일 수 있어도 사람들의 생각과 갈망까지 통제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롭고도 아이러니한 현상이 하나 발견됩니다. 많은 이란 사람들이 지금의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 아주 오래전 과거를 소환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바로 1979년 혁명으로 비참하게 쫓겨났던 팔레비 왕정시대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막힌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신들의 부모 세대가 독재를 타파하겠다며 목숨 걸고 몰아냈던 그 왕조를 그 자녀 세대들이 지금 다시 눈물겹게 그리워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아주 힘들 때 어린 시절에 따뜻했던 집을 그리워하는 것과 비슷해요. 당시 이란은 중동에서 가장 세련되고 부유한 나라였거든요. 여성들이 미니스커트를 입고 대학에 다녔으며 경제적으로도 세계가 주목하는 황금기였습니다. 2025년부터 이란의 시위 현장에서는 팔레비 국왕의 초상화가 다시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의 신정체제를 완전히 부정하겠다는 대중의 선언인 거죠. 실제로 서울 강남구에 거주하는 30대 직장인 A씨는 최근 이란 관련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을 봤다고 해요. 이란 친구가 보내준 사진 속에 거리 벽면에 팔레비 왕조의 상징이 그려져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면서요. 40년 넘게 금기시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저항의 상징으로 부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팔레비 왕조의 마지막 후계자인 레자 팔레비 왕세자는 지금 어떤 입장일까요? 그는 현재 미국에 거주하면서 이란의 민주화 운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실질적인 영향력이 별로 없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지만 최근 이란 내부의 경제 위기가 생존의 문제로 직결되면서 그의 목소리에 엄청난 힘이 실리고 있어요. 2025년 한 해 동안 그의 유튜브 채널과 SNS 팔로워는 전 세계적으로 300% 이상 폭증했습니다. 물론 그가 다시 이란으로 돌아와 왕이 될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낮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를 중심으로 반정부 세력이 하나로 결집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현 정권에게는 목을 죄는 듯한 압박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이란 정권은 이 안팎으로 조여오는 사면초가의 위기를 어떻게 돌파하려고 할까요? 여기서 전문가들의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로 갈립니다. 첫 번째는 이른바 북한식 고립 모델이에요. 외부 세계와 아예 담을 쌓고 핵무기를 완성해서 끝까지 버티는 전략이죠. 실제로 이란은 2025년 11월 말부터 우라늄 농축 농도를 90%까지 끌어올리며 사실상 핵 보유국 문턱에 와 있습니다. 핵을 가지면 미국도 함부로 못 건드릴 거라는 계산이죠. 하지만 이건 너무나 위험한 도박입니다. 이스라엘이 결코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요. 실제로 2026년 1월 초부터 이스라엘의 이란 본토 타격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중동의 긴장감은 역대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이건 마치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진 압력밥솥에 추가 미친 듯이 돌아가며 폭발 직전의 소리를 내는 것과 같아요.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 거죠. 두 번째 시나리오는 군부 내부의 균열로 인한 전격적인 붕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급 군인들의 배고픔이 임계점에 도달했을 때 일부 군부 지도자들이 민심을 등에 업고 정변을 일으킬 가능성입니다. 역사적으로 독재 체제가 무너질 때 가장 흔하게 나타났던 현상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란은 혁명수비대가 국가 경제권의 72.4%를 쥐고 있어서 이들이 기득권을 쉽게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분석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진짜 여러분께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만약 이란 체제가 정말로 무너진다면 그 이후의 세계는 어떻게 변할까요? 그리고 우리 한국 경제와 여러분의 지갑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단순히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의 계좌 잔고를 바꿀 수 있는 정보거든요. 2026년 현재 이란의 위기는 글로벌 공급망과 에너지 시장을 뒤흔드는 가장 큰 변수가 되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좁은 바닷길이 막히면 전 세계 석유 유통의 혈관이 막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란 정부가 막다른 골목에 몰리면 마지막 카드로 이 해협을 봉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2025년 12월에 있었던 비공개 군사훈련에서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을 30분 안에 봉쇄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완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전 세계 경제를 인질로 잡겠다는 협박이나 다름없어요. 만약 실제로 해협이 봉쇄된다면 국제 유가는 단숨에 배럴당 180달러에서 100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물가 상승률도 덩달아 폭등하겠죠. 기름값이 1리터에 3,000원을 넘어가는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물류비가 오르니 식료품 가격부터 공산품 가격까지 모든 것이 도미노처럼 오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위기 속에는 반드시 거대한 기회가 숨어 있다고요. 이 혼란을 미리 읽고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자산 증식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아는 게 중요합니다. 삼성물산이나 현대건설 같은 대형 건설사들은 이미 내부적으로 이란 재건 TF팀을 가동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란의 체제가 바뀌고 개방이 시작되면 그동안 노후화된 정유시설과 도시 인프라를 새로 구축하는 데만 최소 450조 원 이상의 천문학적인 자금이 투입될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1970년대 중동 건설 붐이 우리나라 경제를 한 단계 도약시켰던 것처럼 2026년 이후의 이란 재건 사업은 우리 경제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에 묶여있는 이란의 동결자금 약 9조 원 문제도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될 거예요. 이 돈이 풀리면 우리 기업들의 미수금 문제도 해결되고 새로운 수출 시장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투자자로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봐야 할까요? 첫 번째는 방산 섹터입니다. 중동의 긴장감이 높아질수록 우리나라의 가성비 좋은 무기체계에 대한 수요는 폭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2025년 한 해 동안 중동 국가들의 국산 무기 수입은 전년 대비 2.2배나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관련주입니다. 유가 변동성에 노출된 정유주보다는 에너지 다변화와 관련된 신재생 에너지나 원자력 관련주들이 장기적으로 더 큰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역시 안전자산입니다. 달러나 금의 가치는 이런 지정학적 위기 때마다 여지없이 그 진가를 발휘하니까요. 2026년 1월 현재 금값은 이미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아직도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란의 이 거대한 위기가 우리에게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철저히 준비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란 체제의 붕괴가 가져올 글로벌 지정학적 대격변에 우리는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호르무즈 해협 문제를 다시 한번 상기해보세요. 이곳을 통과하는 석유 물동량은 전 세계 소비량의 무려 21.3%에 달합니다. 2026년 초 현재 국제정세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이란 내부에서 통제불능의 내전이 발생하거나 정권이 급격히 무너져서 이 해협이 단 일주일만이라도 봉쇄된다면 그 파급력은 1970년대 오일 쇼크를 가볍게 뛰어넘을 겁니다. 이건 단순히 경제 지표의 하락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방식 전체가 위협받는 수준의 재앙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축복이라는 말이 있죠. 이란의 체제 전환은 인구 9천만 명의 거대한 내수 시장이 세계 경제 시스템으로 편입되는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겁니다. 이란은 문맹률이 낮고 교육 수준이 매우 높은 나라예요. 이들이 자유로운 시장 경제에 참여하게 되면 중동 전체의 경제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겁니다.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이란과 깊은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테헤란로라는 거리 이름이 서울 강남에 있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죠. 이란 사람들은 한국 가전제품과 자동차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이란 현지에서 삼성과 LG 가전제품의 점유율은 제재 중에도 여전히 암시장을 통해 60% 이상을 유지하고 있을 정도니까요. 정권이 바뀌고 시장이 정상화되면 우리 기업들은 날개를 달게 될 겁니다. 인프라 건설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자동차, 그리고 K컬처를 바탕으로 한 소비자의 시장까지 무궁무진한 기회가 열릴 거예요. 2026년 하반기쯤 이란 시장이 열리기 시작한다면 우리나라는 그 수혜를 가장 빠르고 크게 입을 1순위 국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건 단순히 예측이 아니라 지난 50년간의 한 이란 관계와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이 증명해주는 팩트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위기를 보며 공포에 떨기만 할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거대한 부의 흐름을 읽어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당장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현명한 투자자라면 매일 아침 유가 동향과 달러 인덱스를 체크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2026년 상반기는 그 어느 때보다 시장의 변동성이 클 것이 분명합니다. 갑작스러운 유가 폭등이나 환율 급등에 대비한 비상자금을 일정 부분 확보해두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단편적인 뉴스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안목을 기르는 거예요. 이란의 위기는 하룻밤 사이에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 이상 이어질 거대한 체제 전환의 과정이니까요. 이 흐름을 길게 보고 투자 포트폴리오를 조정해 나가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내용을 핵심만 딱 세 문장으로 압축해 볼까요? 첫째, 이란의 경제는 이미 2026년 1월 현재 사망 선고를 받았으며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되었다. 둘째, 민심은 이미 이슬람 신정 체제를 떠났으며 특히 Z세대와 군부 내부의 균열이 체제 붕괴의 결정적 트리거가 될 것이다. 셋째, 이란의 위기는 글로벌 에너지 대란이라는 리스크와 450조 원 규모의 재건 시장이라는 기회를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우리는 지금부터 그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해야 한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거대한 변화는 항상 가장 어두운 밤을 지나온 뒤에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란이 겪고 있는 고통은 어쩌면 새로운 시대의 탄생을 위한 진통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반드시 우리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거예요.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의 경제적 시야를 넓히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중동의 시계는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키우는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은 이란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이란 체제가 붕괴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설까요? 아니면 북한처럼 끝까지 핵을 쥐고 버티게 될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토론하다 보면 더 날카로운 통찰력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고 답해드릴게요. 더불어 궁금하신 경제 이슈나 분석이 필요한 국가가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동력이 됩니다. 긴 시간 동안 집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에 이 소식을 꼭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분이 이 긴박한 중동의 진실을 알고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전 세계 경제의 흐름을 누구보다 빠르게 잡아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제가 더 깊이 있고 날카로운 분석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던졌던 질문 기억하시죠? 과연 여러분은 이 거대한 폭풍 속에서 위기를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속에 숨겨진 기회를 보시겠습니까? 최종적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미 침묵하던 다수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역사의 수레바퀴는 돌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준비된 자에게만 허락되는 그 미래의 주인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에는 더 놀라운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